여러분, 지금 제 옆에는요, 대관령 눈마을 황태 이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는 횡계에 위치하고 있는 회사고요. 횡계가 아무래도 평창군에서 하여튼 저희 해발 칠백 미터 고지에 있는, 네, 좀 공기가 좋은 그런 지역에서 제가 왔습니다.
오. 공기가 좋은 지역에서 오셨다고 하셔서 그런지 제가 미모를 보고 되게 놀랬거든요. 너무 예쁘세요.
아이, 진짜 농담하시고 그러시는데.
<laughs> 이사님. 진짜로. 근데 이렇게나 좋은 외모가, 미모가 그냥 공기 좋은 곳에서 오셨다고 해서 또 다를 것 같습니다.
네.
좋은 식품을 먹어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. 어떤 식품일까요?
황태가 이제 명태를 말리는 건데, 황태 같은 경우, 경우는 이제 겨울 동안, 이제 사 개월 동안 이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제 노랗게 변하거든요.
어, 네.
그러면서 이제 단백질이 두 배 이제 늘어나고, 예, 그리고 이제 지방은 거의 없어요.
어,
지방이 거의 없어서, 예, 그래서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, 저지방 식품으로, 네, 네,
지방이 거의 없다. 어, 고, 고단백으로 저칼로리 식품. 그래서 좀 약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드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는 <laughs> 황태해장국 개인적으로 굉장히 <laughs> 좋아하거든요.
예, 예. 숙취, 숙취용, <laughs> 숙취용,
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렇다고 뭐 제가 술을 많이 먹는 건 아니지만 해장용으로도 황태해장국만한 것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렇게 넣어서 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해장용. <laughs>
이런. 그리고 황태 껍질.
네, 요즘 되게 핫한 껍질, 콜라겐, 피시콜, 예.
요거는 요즘에 인싸분들이 황태 껍질 되게 구워가지고 많이들 드시거든요. 되게 맛있어요.
네, 맞아요.
맥주 안주로 <laughs> 굉장히 좋습니다, 여러분.
네, 네.
그리고 여기 눈앞에 보이는 게
저희가 구곡, 저기 먹태를 구워서 가공을 해서 팔고 있거든요.
아, 어, 그리고 되게 포장이 잘 돼 있어요.
네.
너무 눅눅해지지 않게끔 드셨을 때 오픈해서 한번 드실 때도 좀 바삭바삭 고소고소하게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요 옆에 보이는 거는요?
아, 요거는 저희가 그 껍질도 벗기고 뼈도 다 추려내서 이제 저희가 갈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좀 이렇게 살의 형태가 조금 남아요.
아. 어, 요렇게 갈아서 만들었는데 요거는 그냥 감칠맛 나게 국 같은 데 넣어서 먹어도 굉장히 조미료 대신으로 좋으실 것 같습니다.
그죠, 조미료처럼.
여기 지금 보이는 게 황태채. 그리고 요렇게 포장 용기로 나가는 건가요?
네, 이건 선물용으로 이제 포 같은 거 제품
음, 선물용으로 여러분들 요렇게 들여가실 수 있으니까 되게 고급지죠? 고급스럽게 우리 어버이날 선물 아니면 뭐 내 친구라든지 지인 선물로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저 요렇게 좋은 제품들 어떻게 구매하실 수 있을까요?
인터넷으로도 판매하고 있고요.
인터넷으로.
네, 네.
그러면 대관령 눈마을 황태라고 쳐주시면, 검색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다니까 한번 쳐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눈마을 황태 이제 검색하시면.
끝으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요, 뭐 음식뿐이 아니라 이제 간식이 스낵으로도 드실 수 있고 안주로도 그냥 드실 수 있으니까 많이 드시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영양도 챙기시고 맛도 챙기시고.
음. <laughs> 안주로도 여러분 좋고 영양도 챙기시고 맛도 챙기시고 다양하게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들 즐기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
<laughs>
부담 없이 즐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. 끝으로 같이 인사 말씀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